네, 이차함수 두 번째 문제인데 이게 고난도 문제인데 이거를 쉽게 접근할 수가 있거든요. 어떻게 접근하면 되냐면은 이게 에프엑스가 만나는 두 점 얘가 근이죠. 근의 그 차이가 L이잖아요. 근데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. 영일 경우도 상관 있는 거예요, 없는 거예요? 평행 이동되면 어쨌든 이런 게 생기겠죠, 무조건. 영이 되면은 그럼 여기가 L이 되는 거고 여기 일만큼 지나갈 때 여기를 y를 일 선이라고 할게요. 일 선이라고 하면 여기가 뭐가 되죠? L 플러스 이분의 일 되는 거고 그리고 y는 사 선일 때 여기가 뭐가 되는 거죠? L 플러스 이분의 삼이 되는 거죠. 그렇죠? 그러면은 어 아, 알파라고 할게요. 알파. 예, 그러면은 여기 근이 여기 근이 알파인 거죠. 그리고 여기는 알파 플러스 이분의 일이고 여기는 알파 플러스 이분의 삼이 되는 거죠. 근데 이 함수는 그러면은 x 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에 a 이런 함수를 갖겠죠. a는 모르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제 어 뭐냐? 그러니까 그리고 그러면은 정의해 내린 게 이 알파가 지금 L이 되는 거죠. 어쨌든 그래서 그 뭐냐 알파 값을 구하면 L 나오는 거잖아요. 지금 이분의 일 넣게 되면은 얘가 알파 제곱해서 사라지죠, 얘랑. 그리고 어 알파 생기고 플러스 사분의 일 생기거든요. 거기다가 a를 걔를 곱하면은 걔가 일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뭐 있죠? 예. 어, 이번에는 삼 알파인가요? 그쵸? 삼 알파 플러스 사분의 구 했을 때 a가 걔가 지금 네, 사가 돼야 되는 거네요. 그러면은 어 얘가 지금 어떻게 하지 효율적일까요? 음, 두 개를 나눈다? 나누는 거는 별론가? 예를 들어서 여기를 a분의 일이라고 만들고 여기를 a분의 사로 만들면 여기 사 주면 되죠? 그럼 사 주면은 사 알파 플러스 일이 삼 알파 플러스 사분의 구랑 같은 거잖아요. 그럼 넘기면 알파가 되는 거고 일이 넘어가면은 알파가 뭐가 되는 거죠? 사분의 오가 되는 거네요. 그렇죠? 사분의 오가 되니까 거기에다가 지금 두 배 하는 거죠, 얘를. 그래서 따라서 답은 이분의 오가 되겠네요. 예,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어떤 특정한 함수로 고정하지 말고 그냥 편하게 영이라고 해도 상관이 없죠. 그러니까 이 문제가 성립하게 된 거죠. 예.